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미래인재경찰학원에서 헌법을 강의하고 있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5월 30일 1일 일제는 공무담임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22년 경찰 1차 문제였습니다. 자, 첫 번째, 이 공무담임권은 공직 업무를 담임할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공직 업무를 담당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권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는 수많은 직업들 중에서 특히 내가 공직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는 게 공무담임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무담임권은 직업의 자유와의 관계에서는 특별한 기본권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행복을 추구한다 라고 하면은 그 수많은 행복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직업을 가지는 게 있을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직업을 가진다라고 했을 때 그 직업 중에 특별한 직업이 이제 공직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권의 경합관계와 관련해서는 행복추구권보다 직업의 자유가 더 특별한 기본권이고요. 직업의 자유보다 공무담임권이 더 특별한 기본권입니다. 따라서 공무담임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심사하는 이상 이와 별도로 직업의 자유 침해 여부를 심사할 필요는 없다. 옳은 지문이고 기본권 경합과 연결되는 내용이었네요. 자, 2번입니다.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을 묻고 있습니다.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은 공직 취임 기회의 보장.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게 공직 취임 기회를 보장받는 거죠. 공직 취임 기회의 보장. 그리고 내가 공무원이 된 다음에 부당하게 신분을 박탈당하지 않는 거. 그리고 직무가 함부로 정지당하지 않는 거. 사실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면은 선거에 나갈 수 있는 피선거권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피선거권. 여기까지가 포함이 될 뿐이고, 승진시험의 응시 제한이나 이를 통한 승진 기회의 보장 문제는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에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승진의 문제는 이거는 공무담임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한 승진의 문제. 나 이번에 승진하고 싶어요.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 승진하고 싶습니다. 이런 단순한 승진 시험의 응시, 승진 기회의 보장, 이런 것들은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강의 때마다 늘 말씀드리지만 유의하실 게 있습니다. 이 앞에 어떤 승진이라는 단어 앞에 어떤 단어가 붙으면 헌법의 보호를 받게요? 균등한 승진 기회를 보장받는 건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에 포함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이 될 때에도 균등한 기회를 보장받는 게 중요하죠. 실제로 내가 공직을 담당하냐, 뭐 대통령이 되냐 안 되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균등하게 기회를 주는 게 중요한 것처럼 승진할 때도 균등한 기회를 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문에서 그냥 승진의 기회 이런 문제들 나오면 공무담임권의 문제가 아니지만 균등한 승진의 기회라고 하면은 공무담임권의 보호범위에 포함이 된다라고 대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은 옳은 지문이고요. 자, 3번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무담임권에서 말하는 공무, 공직 업무란 말 그대로 공무원이 되는 겁니다. 공무원이 되는 거. 공무원이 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사나 공단에 다니는 친구들, 뭐 서울교통공사 아니면은 뭐 법률구조공단 이런 공사나 공단에 다니는 친구들은 뭐 좋은 회사에 취직한 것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 친구들을 공무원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공사나 공단의 직원 관계는 공무담임권의 보호 범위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3번 지문 보시면은 서울교통공사, 공사는 아무튼 어쩌고 저쩌고 이 서울교통공사의 직원이라는 직위가 헌법이 보장하는 공무담임권의 보호 영역인 공무에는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옳은 지문입니다. 자, 마지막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 자, 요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우리 이미 한번 정리를 했던 것 같기는 한데요. 자, 우리 선고유예, 굉장히 경미한 범죄죠. 유죄이긴 하지만 굉장히 경미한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판사님도 얘가 뭐 1년 이하, 여러분들 형사법 때 다 배우시잖아. 1년 이하의 형 선고를 할 상황이고, 그리고 이 아이가 충분히 반성을 하고 있고 라고 그리고 생각을 한다면은 선고를 유예해주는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선고유예 받고 2년 안에 사고 안 치면 이건 면소의 효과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작은 사고를 쳤는데 선고유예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유로 공무원직에서 자르는 거, 아, 너무 억울하죠. 여러분들 지금 공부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진짜 이 빡센 공부에 합격해가지고 공무원이 되었는데 굉장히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나를 자른다고, 이거는 좀 지나칩니다. 그래서 선고유예 당연퇴직은 위헌입니다. 선고유예 당연퇴직은 위헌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무원이 되어서 절대 저지르면 안 되는 범죄가 뭡니까? 수뢰죄, 뇌물죄. 뇌물죄는 아무리 작은 금액이더라도 이건 일반 국민에 대한 공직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엄하게 다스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뢰죄 저질렀을 때 당연퇴직은 합헌입니다. 수뢰죄 당연퇴직은 합헌이고, 자, 그 다음에 선고유예 범죄 저질렀을 때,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엔 집행유예 범죄 저질렀을 때, 집행유예 범죄를 저질렀을 때 당연퇴직시키는 거. 여러분, 집행유예는 이제 음주운전을 생각을 해보더라도 보통 초범은 벌금이고 두 번째 정도 저질러야 집행유예가 됩니다. 그 정도로 죄질이 나빠요. 그래서 공무원이 되고 나서 집행유예 범죄 저지르면은 무조건 당연퇴직됩니다. 요거는 합헌입니다. 죄질이 나쁜 거기 때문에 합헌입니다. 자, 근데 어쨌든 이제 지금 여러분들 신분처럼 아직 공무원이 아닐 때 선고유예를 받거나 집행유예를 받으면 그 기간이 있을 거잖아요. 선고유예 기간, 집행유예 기간. 그 기간 중에는 공무원 시험 치면 안 됩니다. 그 기간 중에는 공무원 시험 치면 안 된다라는 건 임용결격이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위에 거랑 다른 게 뭐냐면 위에 거는 내가 쎄 빠지게 공부해서 합격했는데 나를 자르는 겁니다. 당연퇴직이라는 단어는. 근데 임용결격이라는 건 아직 내가 공무원이 안 된 거지. 아직 공무원이 안 됐는데 그 기간 중에는 공무원 시험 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길 찾아보라는 겁니다. 이거는 판례가 합헌으로 보고 있습니다. 임용결격은 합헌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문제에서 당연퇴직인지 임용결격인지 구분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당연퇴직이라면 선고유예인지 집행유예인지 구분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선고유예라면 수뢰죄인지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요 흐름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특히 이제 그 임용결격 사유를 숨기고 임용이 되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임용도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런 사유를 숨기고 공무원 시험 칠 생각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임용결격은 합헌입니다. 4번 금고 이상형의 선고유예를 받고 그 기간 중에 있는 자를 임용결격 사유로 삼고 위 사유에 해당하는 자가 임용되더라도 이를 당연 무효로 하는 것은 공무담임권을 침해하지 않죠. 이건 전부 다 지금 공무담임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공무담임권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4번 문제는 맨 마지막에 있었던 요 케이스를 말하는 겁니다. 공무담임권 침해하지 않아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의 1일 1제는 일주일에 4개씩 업로드가 됩니다. 월, 화, 수, 목 이렇게 업로드 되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틈틈이 들으셔서 꼭 헌법 실력을 계속 좀 키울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